역대 월드컵은 물론 주요 국제 스포츠 대회 등 두 개의 나라에서 처음으로 공동 개최한 대회이며 21세기에 열린 첫 번째 월드컵이자 아시아에서 열린 첫 월드컵이다. 또한 국내 최초로 HD로 생중계된 월드컵이다. 최초로 골대 골망에 사각 골망이 아닌 육각 골망을 사용한 월드컵 대회이다. 이후 2010년 월드컵을 제외하며 월드컵에서는 육각 골망을 쓰고 있다. 대회 시작으로부터 6개월 전인 2001년 11월 30일에 디펜딩 챔피언의 차기 대회 본선 자동 진출권 폐지가 결정되었다. 그래서 이 대회 우승국인 브라질도 2006 월드컵 지역 예선에 참가해야 했다. 서드 골키퍼가 규정화되면서 팀 엔트리의 등록 선수가 22명에서 23명으로 늘었다. 그래서 당연히 23번 등번호를 다는 게 가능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에서 이 등번호의 주인공은 대전 시티즌의 레전드 골키퍼인 최은성이다. 지역 예선에서 못했던 팀들이 본선에서는 엄청 선전하고 되려 지역 예선이 잘했던 팀들이 부진했다. 지역 예선에서 칠레나 베네수엘라 상대로조차 고전하며 지역 예선 탈락을 걱정한 끝에 그나마도 에콰도르한테 밀려 3위로 올라온 브라질이 우승했다. 지역 예선에서 잉글랜드에 1대5라는 전설적인 점수로 대패를 당하고 플레이오프로 떨어져 우크라이나를 힘겹게 이긴 끝에 올라온 독일이 준우승을 차지했다. 스웨덴에 밀려 플레이오프까지 간 끝에 오스트리아를 이긴 터키도 3위를 하는 대이변을 만들었다. 반면 네덜란드를 떨어뜨리고 조 1위 본선 직행의 위업을 달성했던 포르투갈은 미국과 대한민국에게 연달아 깨지며 조별리그에서 탈락했고, 브라질을 제치고 2위로 본선에 오른 에콰도르 역시 멕시코와 이탈리아의 맞집으로 전략해버리고 탈락했다. 이탈리아 역시 조별리그에서 부진한 끝에 겨우 16강에 올랐지만 대한민국에 1대2로 패했다. 남미 1위의 압도적 화력을 보여준 아르헨티나는 잉글랜드의 오웬이 픽 쓰러지며 얻어낸 페널티킥으로 실점해서 얻게 된 1패가 원인이 되어 조별리그에서 탈락했다. 유럽 예선을 1위로 통과한 나라들 중 스페인과 잉글랜드만 살아남아 8강에 진출했지만 각각 대한민국과 브라질에 패했다. 결국 4강에서 대륙별 지역 예선 1위 팀이 모두 전멸했다. 스웨덴 대 세네갈의 16강전, 대한민국 대 이탈리아의 16강전, 터키 대 세네갈의 8강전은 골든골로 승부가 갈렸다. 세네갈은 스웨덴에 선제골을 내주었으나 막판에 동점골을 성공시킨 데 이어 연장전에서 골든골을 성공시킴으로써 8강에 올랐으나 8강전에서는 터키의 골든골을 허용하고 말았다. 결승전을 제외하고 2라운드 최대의 빅매치였던 브라질 대 잉글랜드전에서 브라질은 잉글랜드의 오웬에게 선제골을 내주었지만 히바우두와 호나우지뉴가 잇따라 골을 성공시키면서 2대1로 역전승을 거두었는데, 특히 호나우지뉴가 직접 프리킥으로 작렬시킨 역전골은 이 대회 베스트 골 가운데 하나로 꼽힌다.
이 당시 대한민국 대표팀 멤버들 중 가장 오랫동안 현역 선수로 뛴 선수는 월드컵 당시 한 경기도 나서지 못했던 현영민이다. 현영민은 2017 시즌을 끝으로 은퇴를 선언했다. 이 당시 터키는 동아시아 팀들을 모두 꺾었다. 이 당시 브라질과 잉글랜드는 일본의 열렬한 응원을 등에 업고 승승장구했다. 이 때문에 잉글랜드를 만난 아르헨티나와 덴마크는 잉글랜드를 상대로 예상외로 엄청난 고전을 해야만 했으며, 결국 브라질과 잉글랜드는 둘이 8강에서 만났는데 일본의 응원 버프가 빠진 잉글랜드는 아르헨티나나 덴마크를 상대할 때와는 달리 브라질에게 완패했다. 브라질은 잉글랜드를 이긴 이후에도 일본 팬들의 열렬한 응원 속에 결승전에서 독일을 이기고 우승을 차지했다. 조별리그를 대한민국에서 치르고 토너먼트를 일본에서 치른 팀들은 덴마크를 제외하고 모두 8강 이상에 진출하였고, 반면 일본에서 조별리그를 치르고 토너먼트를 대한민국에서 치른 팀들은 결승에 진출한 독일을 제외하고 8강 진출에 실패했다. 일본에서는 승부차기가 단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았다. 승부차기가 처음으로 채택된 1978 FIFA 월드컵 아르헨티나를 제외하면 월드컵 개최국 중 현재까지 유일하게 승부차기가 이루어지지 않은 나라가 되었다. 정몽준 부회장 말에 따르면 아버지에게 공동개최 사실을 말하자 몽준이가 하는 일이다 그렇지 뭐 라고 했다고 한다. 일본을 제치고 서울올림픽을 따낸 정주영으로서는 성에 차지 않았을 수 있긴 하지만 88 올림픽 유치 당시는 경쟁 상대가 상당히 만만한 나고야였고 이미 올림픽을 두 차례씩이나 진행했던 참이라 도쿄와 삿포로에서 했는데 또? 라는 식으로 다소 시큰둥해서 일본 측의 개최 열기가 높지 않았었다. 반면 월드컵 유치는 대한민국은 물론 일본도 갖은 힘을 다 쏟아부었다는 차이가 있다. 다만 올림픽 유치 때와 비교하면 대한민국의 위상이 훨씬 높아진 상태였다는 점도 고려해야 한다. 게다가 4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이뤄낸 대한민국과는 달리 일본은 1998년 프랑스 대회에 처음 출전한 것이 고작이라 명분에서도 밀렸다. 하지만 1989년에 월드컵 유치위가 출범한 일본과 달리 대한민국은 1994년에서야 늦깎이로 부랴부랴 참가했다는 점 역시 88 올림픽과의 큰 차이점이고, 88 유치전에서도 대한민국이 후발주자이긴 했지만 나고야가 77년, 대한민국이 79년에 유치전을 시작해 크게 차이가 나는 편은 아니었다. 이 시절 카메룬 대표팀은 민소매 유니폼을 도입했는데 제프 블라터가 보기 안 좋다고 비판했다. 결국 카메룬 대표팀은 민소매 유니폼 안에 반팔 언더웨어를 받쳐 입고 뛰었는데 이렇게 하니 기능성 유니폼의 의미가 없어졌다. 그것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어쨌거나 1승 1무 1패로 탈락했다. 마지막 3차전에서 강호 독일을 넘지 못하고 패해 16강 진출에 실패했다. 이때를 기점으로 서포터즈 클럽인 붉은 악마가 유명해졌다. 2002년 당시에는 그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을 정도이며 특히 매 경기마다 펼친 카드 섹션 퍼포먼스가 매우 화제가 되었다. 길거리 응원은 대단한 장관이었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대한민국을 연호하며 응원하는 모습은 모두의 찬사를 자아내기에 충분했다. 월드컵의 단골 손님인 훌리건도 찾아볼 수 없었고 응원 이후 스스로 쓰레기를 치우는 높은 수준의 시민의식을 보여주었다. 데이비드 베컴을 위시한 스타 플레이어들의 헤어스타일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베컴의 모히칸풍 헤어스타일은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며 누구나 따라하는 간지의 대명사가 되었지만 호나우두의 뭐라 설명하기 힘든 머리는 만인에게 큰 웃음을 주며 월드컵이 지구촌 축제가 되는데 이바지하기도 했다. 대회에 참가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선수들 중 군복무를 마치지 않은 선수들은 대회 종료 후 모두 병역 혜택을 받았다. 아일랜드 축구팬들은 조별리그는 일본에서, 토너먼트는 대한민국에서 치르는 바람에 두 나라를 오가야 했다. 체류 비용을 걱정했지만 대한민국이 일본보다 물가가 싸다는 사실을 알고 안도하기도 했다. 거기다 지자체에서 여행객을 위해 둔치에 텐트촌까지 마련해줘서 체류비가 많지 않은 이들이 무척 좋아했다. 아무튼 그렇게 체류비가 남아서 기왕 온 김에 관광도 하고 가자고 남은 아일랜드 팬들이 꽤 많았다. 거기서 그치지 않고 아예 영어 원어민 강사로 채용되어서 말뚝박은 사람들도 있었다. 체류비 이야기를 하자면 터키 기자들을 뺄 수가 없다. 원래 자국 성적은 자리야 16강이라 여기고 있었기에 터키가 계속 토너먼트에 승리하자 터키 기자들은 자국의 선전에 좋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체류비 문제로 난감함을 겪어야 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일본 물가가 대한민국보다 비싼 것을 비판했다. 스페인 대표팀은 월드컵 기간 중에 대한민국의 토종개를 길렀다. 시장에서 보신탕이 될 운명에 처한 강아지를 보고 가엽게 여긴 스페인 기자가 1만원을 주고 구해왔다고 한다. 이 토종개는 호세 안토니오 카마초 감독의 이름을 따서 카마친이라고 불렸다. 카마친은 스페인 선수들에게 몹시 사랑받았지만 공항 검역에 걸려서 선수들이 스페인으로 돌아갈 때 못 데려갔다고 한다. 카마친에게 정이 들었던 이케르 카시야스는 공항에서 헤어질 때 눈물을 글썽였고 라울은 잘 돌봐주라며 거금을 주고 갔다. 이후 카마친은 스페인 선수단이 머물던 숙소 관리자에게 맡겨졌다고 하는데 몇 개월 후에 카마친을 그리워한 페르난도 모리엔테스가 사람을 보내서 정식으로 데려갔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냥 대한민국에서 살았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정확한 근황은 알려진 바 없다. 올리버 칸은 대한민국에서 마셔본 두유, 베지밀의 맛에 반해서 대한민국에 있는 내내 베지밀을 달고 살았다. 이를 신의 음료라 극찬했으며 대회 끝나고 고국으로 돌아갈 때도 한 박스 붙여갔다고 한다. 지단의 경우는 음료수인 2% 부족할 때를 매우 좋아해서 훈련 내내 물 대신 2%만 마실 정도였다고 한다. 브라질 대표팀 또한 여러가지 일화를 갖고 있다. 목욕탕에 때를 밀러간 호나우두는 때밀이 아저씨가 팬이라고 하자 자신의 팬티와 모자, 슬리퍼를 선물로 줬다. 호베르투 카를로스는 호텔 직원과 탁구를 했는데 번번이 지는 바람에 오기가 생겨서 계속 도전했다고 했다. 그리고 브라질 대표팀은 노래방을 무척 좋아했으며 카를로스와 호나우지뉴는 당시 오락실에서 유행한 Pump It Up을 즐겨했다고 한다. 지네딘 지단은 대회 직전 대한민국과의 평가전에서 부상을 당했고 이후 부산의 한 병원에서 검사를 받고 병원 관계자들과 기념사진을 찍었다. 근데 그 병원에서는 이 사진을 멋대로 광고용으로 써버렸고 지단은 나중에 이 소식을 전해 듣고 어이없어 했었다. 포르투갈의 세르지우 콘세이상은 호텔 미용사 아가씨에게 반해서 날마다 머리를 손질하러 갔다. 콘세이상은 엄청 끈질기게 구애를 했지만 결국 차이고 말았다. 미용사 아가씨는 콘세이상이 유명 축구선수인 줄 모르고 그냥 외국인 노동자인 줄 알았다고 한다. 16강전을 앞두고 이탈리아 대표팀의 숙소에 뱀이 출현하면서 선수들이 크게 분노한 일이 있었다. 혼비백산이 아니라 분노인 이유는 이탈리아는 로마 시대부터 군단 수경지에 뱀이 출몰하면 필패한다는 징크스가 존재했기 때문이다. 일본의 경우는 인기 있는 팀들만 노골적으로 응원하고 심지어는 자기가 응원하지 않는 팀에게는 노골적으로 야유를 보냈다. 2002년 월드컵 당시 대학들은 월드컵 기간 중에 수업이 있으며 월드컵 관람에 지장이 있다는 이유로 여름방학을 예년에 비해서 일찍 했다고 한다. 대한민국의 4강 진출을 이끈 거스 히딩크 감독이 2021년 9월 퀴라소 대표팀 감독을 끝으로 지도자 은퇴 선언을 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